안녕하세요. 저는 산재특화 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 김용준 변호사입니다. 직업성 질병들에 대한 근골격계 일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핵심적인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좀 질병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다루고자 해요. 질병에 대한 판단 기준은 급성병변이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먼저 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진구성, 퇴행성이라고 생각하는 상병들이 찾아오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더라도 사실 순간적인 부담이 계속 하던 업무가 어떤 시점에 탁 촉발됐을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업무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순간적인 사고 병변이 있을 수 있는 부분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질병에 대한 판단 기준은 결국은 신체 부담 업무라고 부릅니다. 고용노동부에서 고시 기준으로 해가지고 신체 부담 업무를 판단하는 기준들이 나와 있어요. 팔, 어깨에 무리가 가는 동작은 어떤 동작, 무릎에 무리가 가는 동작은 어떤 동작 기준이 나와 있으니까 일을 하다가 허리가 다쳤다 하면은 좀 고시 기준과 법령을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셔서 살펴봐 주시고요. 거기에 맞는 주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로 많이 호소하시는 게 추간판 탈출, 디스크 이런 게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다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업무하고 인과관계를 주장을 하시면 다른 상황들을 더 여쭤보고 해서 섞어서 주장을 하지 그냥 사무직의 활동만 가지고 주장하진 않아요. 앉아서 작업하는 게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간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특정한 경우에는 인정이 돼야 된다고 보기도 하는데 너무 기준이 모호해지는 측면들이 있어서 아직 그렇게까지 광범위하게 확대되어 있진 않다라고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사무직이라 하더라도 업무 중에 이런 부담 업무들이 중간에 있고 이게 악화 촉발 요인으로 작용할 수는 있겠다. 그런 부분을 좀 적극 주장하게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병은 개인 소인과 유전 요인, 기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요소를 사회 규범적으로 평가해서 악화 촉발된 부분, 복합 누적적으로 작용한 부분을 평가해서 인과관계를 인정해드리는 부분이에요. 인과관계를 판단하는 기준이 사회규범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학적으로 비중이 기초질환이나 개인적인 소인, 그리고 기저질환, 또 과거에 있었던 병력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했다고 하더라도 일적인 부담이 이렇게 악화 촉발시키지 않았다고 하면은 발생하지 않았을 거다, 또는 일적인 불안이 뚜렷하다라는 것들이 입증된다면 충분히 인정될 수 있다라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근골격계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기억나는 부분들을 부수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근골격계 부분으로는 많은 부분을 의뢰를 주시기 때문에 근골격계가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직접 이제 조치를 하실 수 있는 사안이라고 저희는 보고, 특수한 경우에만 의뢰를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다 싶어요. 신체 부담 업무로 넘어가서 질병성이 될 때는 자료 수집을 좀 하시면 좋다는 얘기를 제가 모두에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수집을 못하고 내가 퇴사를 한 상태면 어떡해? 그런 경우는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서 우리가 입증이 어려운 부분들을 좀 도움을 받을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갈 필요가 있어서 근무하는 기간 동안 또는 그 이후에라도 좀 전문가 도움을 받아서 일반적으로 찾기 어려운 자료들도 전문가들은 이렇게 노하우가 누적돼 있어서 같이 찾아드릴 수 있거든요. 주장과 증거들을 취합해서 들어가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근골격계 질환에 대해서 간략하게 핵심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산재특화 로펌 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인 김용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